제가 이 이준석 이 사태에 대해서 거의 매일처럼 여러분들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 중에는 그 어린 것이 버릇없다는 이 야단투의 말씀부터 그 뭐 가정교육이 왜 그 모양이냐 에 이르기까지 뭐 많은 말씀들이 있는데, 저는 이 문제를 그런 도덕적, 윤리적 또는 감정적 문제로 접근해서는 이게 해법이 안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차원으로 접근해서 알아들을 자면은 이렇게까지 가지도 않죠. 이미 그 선을 넘었기 때문에 좀 다른 차원의 접근법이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준석이의 발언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그동안의 이준석의 발언을 쭉 한번 살펴보는 것으로 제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유튜브에 많이 좀 SNS에 돌아다니는 이준석이가 윤석열 대통령한테 그동안 했던 발언들을 모아놓은 건데요. 근데 이제 이 중에 뭐 예컨대 몇 가지 대목만 제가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윤석열은 정치 초보다. 윤석열은 아무것도 모른다. 윤석열과 관계없이 대선 기차는 떠난다. 오기 싫으면 오지 말라 해라. 김종인은 윤석열에 관심이 없어 보였다. 윤석열은 김종인에 매달려야 한다. 윤석열은 선거 치르기에 미숙하다. 윤석열의 미숙함이 과거의 안철수를 떠오르게 한다. 윤석열 곁에 파리떼가 있다. 윤석열이 당선되면 지구를 떠나겠다. 유승민 대통령을 만들겠다. 윤석열 저거 곧 정리된다. 안철수와의 단일화 없다. 윤핵관이 있다. 내 역할은 여기까지다. 윤석열 무운을 빈다. 뭐 이런 따위의 말들을 지난 1년 반 가까이 쏟아냈습니다. 내 역할은 여기까지 그래놓고 선대위에서 첫 번째 도망쳤어요.
윤석열 무운을 빈다 해놓고 두 번째로 도망을 쳤어요. 1차 가출, 2차 가출 할 때 이런 말들을 내뱉었습니다. 윤핵관이 있다. 이거 이준석이가 처음으로 만들어낸 말입니다. 처음엔 이게 뭔 말인가 다들 이게 뭐지 그랬어요. 발음도 별로 잘 안 되는 데다가 이게 뭐지 처음 보는 단어니까. 윤석열 핵심 측근, 윤핵관, 핵심 관계자, 윤석열 핵심 관계자의 윤핵관. 이걸 만들어가지고 이런 정말 뜬금없는 이 신조어를 만들어가지고 이걸 좌파 언론의 도움을 받아서 유포시켰어요. 그 바람에 윤석열 대통령과 윤석열 후보와 가까이 선거를 치렀던 사람들은 전부 한무더기로 윤핵관이 돼버렸어요. 이 프레임의 힘을 보여준 아주 전형적인 사례입니다. 안철수와의 단일화 없다. 안철수 윤석열 단일화를 이준석이가 얼마나 방해하고 훼방을 놨습니까? 얼마나 방해하고 훼방을 놨어요. 단일화 쪽으로 조금 분위기가 무르익으면 바로 안철수가 자존심 상하게끔 폭탄을 던져버리고 이준석이 혼자 힘으로 안 되니까 김종인이까지 나서가지고 그렇게 난리를 쳤지 않습니까? 이런 그 이준석이의 그동안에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후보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발언을 보면 그냥 버릇없는 어린애가 아니에요. 버릇없는 건 한두 번이지. 일관성이 있잖아요. 일관성이. 뭔가 정치적 의도와 목표를 분명히 세워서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이 보이잖아요. 자, 제가 그것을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이준석이는 지난 1년 반 동안 끊임없이 윤석열 후보, 윤석열 대통령을 저격했어요. 전방위로 저격했어요. 앞에서 쏘기도 하고 뒤에서 쏘기도 하고 옆에서 찌르기도 하고 숨어있다가 발을 걸기도 하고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만들지 않기 위해서라면 무슨 짓이든지 다 하겠다. 이게 이준석의 지난 1년 반 동안의 언행에서 확인되는 겁니다. 그거 왜 이랬을까, 이자가? 이자가 왜 이랬을까? 윤석열 대통령을 가장 두려워하고 가장 미워하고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네, 그게 문재인 세력과 이재명 세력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요. 문재인이부터 자기가 키운 총장이라고 생각했지 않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자기가 키운 총장이라고 생각했잖아요. 세 계급 건너뛰어서 서울지검장 시키고 또 몇 계급 건너뛰어서 총장 시키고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라고. 그랬다가 그 윤석열 총장으로부터 하나하나 제동이 걸리고 공격을 받게 되니까 그때부터 윤석열 죽여라 해서 조국이 내보내고 안 되니까 추미애 내보내고 안 되니까 박범계 내보내고 그랬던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문재인 좌파 세력의 입장에서 윤석열이라는 사람은 자기들이 키웠는데 배신한 사람인 거예요. 자기들이 키웠는데 배신한 사람. 그리고 자기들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 그런데 칼 쓰는 솜씨가 보통이 아니라서 한번 칼을 들면 자기들이 진짜 죽을 것 같은 사람. 그래서 무서운 사람, 미운 사람, 싫은 사람, 나쁜 사람인 거예요. 문재인 좌파 세력의 입장에서. 이재명의 입장에서도 그렇단 말이에요. 윤석열이 대통령 되면 자기는 감옥 간다. 이 얘기를 대선 기간 내내 공공연히 하고 다니지 않았습니까? 이재명이가. 그래서 윤석열 후보 때부터 윤석열을 죽이려고 온갖 짓을 다 했던 게 좌파들입니다. 그리고 윤석열이 대통령 당선된 직후부터 대선 불복을 대놓고 하면서 대통령 윤석열을 흔들기 시작한 게 좌파들이에요. 그런데 바로 이 좌파들이 자기들이 수십 명이 모여도 하지 못하는 짓을 이준석이하고 김종인이가 그동안 했던 겁니다. 여러 번 제가 말씀드립니다만 앞에서 총 들고 뛰어서 달려오는 적은 별로 무섭지 않아요. 그 대처를 하면 되니까. 근데 느닷없이 뒤에서 내리찌르는 칼, 느닷없이 뒤에서 쏘는 총 한 방에 쓰러지는 거거든요. 박근혜 대통령이 그렇게 해서 저 김무성, 유승민 배신자들한테 뒤에서 칼질 당해서 쓰러졌잖아요.
윤석열 후보도 윤석열 대통령도 똑같습니다. 저 문재인이가 추미애가 박범계가 조국이가 아무리 죽이려고 그래도 윤석열 총장이 죽지 않았어요. 윤석열 후보가 죽지 않았다고. 그런데 고비고비마다 김종인이가 나서서 뭐 별의 순간이 갔니 어쩌니 해소리나 했었고, 이준석이란 자가 뭐 대통령 초짜라서 대통령 될 실력이 있니 없니 했었고, 뭐 무운을 빈다 그러면서 가출해버리고, 안철수랑 절대 단일화 못하게끔 시시각각 시도 때도 없이 안철수를 저격하고, 그 좌파들이 정말 해야 될 그 자유우파 분열, 자기들이 근데 도저히 할 수 없었던 자유우파 분열을 하마터면 이 김종인이 이준석이 때문에 진짜 자유우파 분열 될 뻔했어요. 이 김종인이 이준석이가 얼마나 그 혹독하게 안철수를 인간적으로 모욕 주고 모멸감을 주고, 그 바람에 진짜 단일화 끝날 뻔, 깨질 뻔 했잖아요. 마지막에 완전히 물 건너간 단일화를 다시 살려낸 것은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안철수 후보였어요. 그래서 간신히 우리가 정말 질 뻔한 대통령 선거를 기적적으로 우리가 다시 이겼어요. 그러니 좌파 수십 명 국회의원이 못했던 일을 김종인이가 해냈고 이준석이가 해낸 거예요. 좌파들 입장에서는. 이걸 부역이라고 그러는 겁니다. 이걸. 실제로 김종인이는 부역도 아니에요. 저자가 언제 우리 자유우파 진영에 뭐 이렇게 몸담고 있었습니까? 전부 다 저쪽에 있었지. 자리만 준다 그러면 그게 어디건 왔다 갔다 여러 수십 번을 했던 자가 김종인이고, 그 밑에서 김종인의 행태를 그대로 본받으면서 쫓아했던 자가 바로 이준석이 아닙니까? 이준석이가 지난 1년 반 동안 유일하게 하나 했다면 윤석열 죽이기를 한 겁니다. 그런데 실패한 거예요. 윤석열이 이준석이 따위한테 죽지 않고 기적처럼 살아나서 대통령이 됐으니까.
그러면 문재인이하고 이재명이는 윤석열 죽이기를 통해서 노렸던 목표가 이재명 대통령 당선이었겠죠. 이준석이는 뭐였을까요? 이렇게 윤석열 죽이기를 해서 이준석이는 뭘 노렸을까요? 유승민 대통령 만들기였습니다. 유승민 대통령 만들기. 그건 이준석이가 대놓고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이 정치라고 하는 게 말이죠. 최선이 아니면 차선, 그것도 안 되면 차악이라도 선택하는 거다. 다 아시죠? 자, 이준석이한테 최선은 뭐였을까요? 이준석이한테 최선은 유승민이 대통령 만드는 거였어요. 그럼 최악은 뭐였을까요? 최악. 그건 윤석열이 대통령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 이준석이 입장에서는 유승민이 대통령 만드는 게 최선이지만 그게 안 되면 최악인 윤석열 대통령을 피해서 차악이라도 선택하겠다. 그래서 이재명 만들기를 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준석이와 김종인이한테는 윤석열 대통령보다 덜 나쁜 게 이재명 대통령이에요. 윤석열 대통령이 최악이야. 선거 때 여러분 기억하시죠? 김종인이가 여러 차례 이재명이를 만납니다. 이재명 쪽 사람들이 끊임없이 김종인이한테 쫓아다닙니다. 훈수 받습니다. 김종인이는 뭐 이놈 저놈 다 자기 말만 잘 들으면 되는데 기왕에 할 바에야 윤석열이보다는 차라리 이재명이 낫다. 이렇게 생각하고 움직였어요. 이준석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안철수와의 단일화를 훼방을 놨던 겁니다. 근데 결국 윤석열 죽이기를 실패했어요. 이준석이가. 그래서 윤석열 정부가 출범했어요. 그러면 좌파 부역자 활동을 그때라도 그만뒀어야죠. 이자가 그 짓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6.1 지방선거 때까지 갑니다. 당대표라는 직위를 이용해서 이재명이를 살려주는 공천을 합니다. 윤희숙이를 공천했으면 이재명을 잡았죠. 그건 모든 전문가가 일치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윤희숙이를 공천에서 배제하고 윤형선을 공천해서 알기 쉽게 져버려요. 이재명 살려준 겁니다. 강용석이 입당 신청을 했어요. 서울시당에서 만장일치로 받아들였어요. 그걸 이준석이가 뒤늦게 제동을 걸고 파토를 놔버렸어요. 그 바람에 끝내 강용석이가 완주를 해버려가지고 결국 김은혜가 경기도지사에서 지게 만들어버렸어요. 이게 우연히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이재명이 살려준 거, 김은혜 죽인 거, 이게 우연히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대선 때 마지막까지 안철수와의 단일화를 훼방 놨던 거, 지방선거 때 마지막까지 김은혜, 강용석 단일화를 훼방 놓은 거, 계양을 선거에서 마지막까지 윤희숙을 배제해서 결국 이재명 당선의 1등 공로가 된 거, 이게 우연히 이렇다고 생각하세요? 그냥 어린애가 버릇이 없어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이런 것들이 좌파 부역자로서의 이제 이준석이의 목적이 분명했던 활동들이고 언행이었다고 저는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더 이상 이 이준석에 대해서 무슨 버릇이 없다거나 뭐 못 배워 먹었다거나 뭐 이런 차원으로 접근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유파를 뒤에서부터 안에서부터 붕괴시키려고 하는 이 김무성이, 유승민이, 김종인이, 똘마니의 이 역할을 하면서 사실상 좌파의 부역자 역할을 스스로 자임하고 무슨 내밀한 사정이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좌파들이 그리는 세상, 좌파들이 그리는 그림대로 결과적으로 움직여 왔던 것이 이준석이다. 저는 그렇게 성격 규정을 합니다. 이렇게 성격 규정을 하면 이제 이준석에 대해서 불필요한 얘기를 할 필요가 없어요. 뭐 버릇이 없다, 어린애가 왜 그러냐, 뭐 배워먹지를 못해서, 이거 다 불필요한 얘기입니다. 분명한 적대 세력으로 이준석을 규정하고 그 이준석을 따르는 또 다른 부역자들, 이들이 지금이라도 자신들의 정치적 오류를 자각하고 인식하고 반성할 수 있는 그런 정치적 계기를 만들어 가야 될 때가 됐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윤석열 대통령, 뭐 이준석이 이 사태와 관련해서 뭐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나설 일은 없죠. 또 나설 이유도 없고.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을 또 윤석열 정부를 지탱하고 있는 이 핵심 인사들 사이에서는 이준석이가 의도적인 부역자였든 결과적인 부역자였든 지난 1년 반 동안의 이 언행을 면밀히 살펴보고 이준석을 좌파 부역자로 분명하게 성격 규정을 짓고 그것에 따른 전략적 정치적 대책을 제대로 세워서 처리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 점을 제가 오늘 고성국 칼럼의 결론으로 제시합니다.